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구파발역 이말산 입구인데요. 오늘은 이말산 넘어서 북한산 진관사 응봉 능선을 넘어서 어, 사모바위 지나서 문수봉 어, 그리고 구기계곡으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구파발역 이말산 입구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산행을 끝내고 어, 북한산 구기 탐방소 앞 어, 맛집을 들릴 예정입니다.
이말, 이말산 코스는 어, 걷기에 아주 좋은 어, 편안한 등로가 이어집니다. 첫 번째 삼거리에서 배드민턴장 쪽으로 가야 됩니다. 배드민턴장.
편안한 흙길이 이어집니다.
배드민턴장 이정표에서 은평 둘레길 진관사 입구로 갑니다. 거리에서 오른쪽 하나고등학교 쪽으로 빠집니다. 진관사 입구 한옥마을 앞입니다. 이제 북한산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극락교를 건넙니다. 극락교를 건너서 응봉능선 왼쪽으로 갑니다. 북한산 슬랩이 시작됩니다. 북한산 슬랩, 슬랩 구간. 좀 전에 지나온 한옥마을입니다. 위험구간 옆으로 오른쪽으로 우회길이 있는데 오늘은 한번 정면으로 통과해 보겠습니다.
오늘 참 무더운 날씨이지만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은 아, 보기에도 시원해 보입니다.
암릉을 올라가게 됩니다.
저 아래 우리 일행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백두대간 동지들입니다. 자, 다 올라왔습니다. 웨딩바위에 릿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붙어 있네요. 오늘 날도 좋고, 아, 릿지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웨딩바위. 아, 요 비봉이고요. 아, 그 옆에 관봉. 아, 그 아래 여기가 웨딩바위. 저 뒤에 우리 일행들 백두대간 동지 두 분 오고 있습니다.
비봉이 보이고 어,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관봉, 관봉 보이고요. 어, 그 관봉 아래를 보면 웨딩바위도 보입니다.
바위, 사모바위에서 왼쪽 문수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승가봉 올라가는 암릉이 나옵니다.
통천문입니다. 통천문을 나와서 바로 뒤돌아보면 아, 코끼리 바위가 보입니다.
문을 나와서 바로 뒤돌아보면 이렇게 코끼리 바위, 코끼리 머리가 보입니다. 문수봉 갈림길, 어, 쉬운 길, 왼쪽은 쉬운 길, 오른쪽은 어려운 길. 어려운 길로 가겠습니다. 어려운 길이 훨씬 빠르고 쉽습니다. 어려운 구간 초입엔 그래도 계단을 놔서 아, 그런 대로 올라갈 만합니다. 어려운 구간, 아, 직벽이지만 파이프를 잡고 올라가면 아, 올라갈 만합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온 문수봉 위험 구간, 아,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지나온 능선입니다. 아, 저 앞에 뭐야, 코끼리 바위 보이고 사모바위, 비봉, 아, 비봉 뒤로 쪽두리봉도 보이네요. 오른쪽으로는 관봉 보이고요. 아, 날씨도 좋고 아, 조망도 진짜 좋습니다. 위험한 구간 정상에서 왼쪽으로 의상능선 보인다. 나월봉, 아, 나월봉 같습니다. 봉, 남봉, 나월, 나월봉, 자, 의상능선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아, 저기 한강도 보이고, 아, 한강 하류 보입니다. 대남문입니다. 아, 대남문에서 어, 구기, 구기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나 모르겠네요. 어, 확인해보고 구기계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대남문에서 아, 구기분소로 갑니다. 구기분소로 내려가겠습니다. 대남문에서. 대남문에서 구기분소로 내려가는 계단, 아, 여기는 완전히 숲이라 숲이 터널을 이루고 있어서 그런지 오늘 같은 무더위에도 이 안에 들어오니까 참 시원합니다. 구기분소로 하산하는 길, 이렇게 아주 편안한 등로가 이어집니다.
구기 계곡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구기 계곡, 아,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구기 탐방지원센터 바로 앞에 능금산장이라는 식당이 있는데 이 집의 두부김치와 아, 감자전이 아주 맛이 있습니다. 오늘은 두부김치와 감자전을 먹기 위해서 산행 코스를 일부러 이쪽으로 잡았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